안녕. 깔선이에요. 오늘은 일본에 왔어요. 여기는 일본 마트예요. 여기가 무슨 마트냐면 훼미리 마트예요. 뭘 사볼게요. 바구니 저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또 뭐 사지? 감자튀김 한 개. 이것도 과자고 이것도 과자인데 이거는 뭐랄까 동그란 과자 있잖아요. 그런 저는 이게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그리고
いてる。
1450원,
1660円になります。はい、カードお願いいたします。カードお返しいたします。
커피가 있어요. 그리고 호텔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와! 일단 호텔 방부터 소개할게요. 일단 침대는 2개, 오, 냉장 1개, 그리고 여기 뭐라 해야 되지? 짐을 갖고 온 캐리어 1개. 그럼 이제부터 마트에서 사온 걸 공개해 볼게요. 자, 초코송이. 초코송이 한 개. 초코파인가? 그리고 이건 뭐지? 이건 일단 모르겠는데 과자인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거는 제가 먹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우리 엄마, 아빠, 오빠 거. 통통 비었습니다, 이제. 정말 맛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아이스크림! 여러분도 아이스크림 좋아하시죠? 하지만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요. 아이스크림 이건 망고맛 아이스크림이에요. 정말 맛있겠죠? 숟가락으로 떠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2부에서 또 만나요. 그럼 1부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우유빛깔서현TV.